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뭐든 주려는 마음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 당신이 가진 최고의 것을 늘 세상과 나누세요. 스스로 조금 부족해 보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것을 세상에 주세요. 마더 테레사. 이걸 나눠도 되는 걸까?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려고 할 때 누구나 스스로를 의심하게 된다. 자신이 가진 능력과 재능이 너무나 익숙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다. 나는 나라서 특별하며 내가 보낸 시간과 투자한 노력은 사소하지 않다. 무엇보다 자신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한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눔은 화려하거나 대단한 것을 주는 게 아니다. 내가 가진 최고의 것을 좋은 마음으로 나눌 때 우리의 삶에서는 빛이 난다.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말자. 모든 마음의 무게는 같다. 주려는 마음이 진실하다면 아무런 걱정도 하지 말자. 더 늦기 전에 꼭 배워야 할 삶의 지혜. 1. 썩은 관계를 끝내는 법. 2. 지혜롭게 거절하는 법. 3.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법. 4. 나를 중심에 두고 판단하는 법. 5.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는 법. 6. 자신을 친절하게 대하는 법. 7. 감정의 쓰레기통이 되지 않는 법. 어른의 관계를 가꾸는 100일 필사노트 김종원. 학교 폭력과 따돌림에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야무진 아이로 키우는 8가지 단단한 말. 1. 몰래 괴롭히고 나서 말하지 말라고 협박할 때 친구를 괴롭히는 것도 나쁘지만 비밀로 하라고 협박하는 건 더 나쁜 행동이야. 나는 어른들에게 말해서 방법을 찾을 생각이야. 2. 내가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모함할 때 네 마음대로 일을 꾸며서 거짓말을 하는 건 나쁜 일이야. 나는 네가 진실을 말해주면 좋겠어. 그럼 우리 사이도 더 좋아질 거야. 3. 친구가 내 부모님을 자꾸만 나쁘게 얘기할 때 세상에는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어. 친구의 부모님을 나쁘게 말하는 것도 거기에 속해. 나는 네가 지혜로운 선택을 하면 좋겠어.
4. 착한 척 한다고 뭐라고 할 때 사실을 말하는 사람에게 착한 척 한다고 말하는 건 너무 억지스러운 주장이야. 나는 착한 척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을 알려주는 거야. 5. 내 사진을 허락받지 않고 마음대로 SNS에 올릴 때 앞으로 내 사진을 SNS에 올릴 땐 꼭 허락을 받으면 좋겠어. 각자의 생각과 상황이 다르니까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거야. 6. 나보고 고자질쟁이라고 놀리며 뭐라고 할 때 나쁜 말과 행동은 숨기거나 못 본 척 지나갈 수 없어. 나는 고자질쟁이가 아니라 잘못된 상황을 바로 잡는 사람이야. 7. 반성하지 않는 친구에게 사과를 받고 싶을 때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진심으로 사과를 하면 실수도 다 지워지는 거야. 그럼 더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어. 8. 여러 명이 나를 둘러싸고 놀리려고 할 때 이렇게 여러 명이 한 사람을 놀리는 것도 엄청난 폭력이야. 난 이 상황이 정말 기분 나쁘고 재미도 없으니까 그만해. 놀리면 바로 엉엉 울면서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하는 건 아이의 내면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단단한 말이 무엇인지 몰라서 그렇죠. 모르면 이렇게 알려주면 됩니다. 낭독과 필사 혹은 쪽지, 메시지로 아이에게 전해주세요. 단단한 말이 무엇인지 아는 아이는 모든 상황을 주도하며 야무지게 해결합니다. 너에게 들려주는 단단한 말, 김종원 작가. 카카오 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부모는 아이 안에 있는 걸 찾는 사람이다. 어른이든 아이든 모두 마찬가지다. 그 사람 안에 없는 것은 찾기 쉽다. 마치 단점과도 같아서 지나가는 사람도 쉽게 알아낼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런 삶은 넌 이게 부족하니까 이걸 공부해, 넌 이게 없으니까 이걸 연습해와 같은 말만 들려주게 될 뿐이다. 그러나 우리는 아이 안에 이미 충분히 귀한 것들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자각해야 한다. 아이 안에 없는 게 아니라 아이 안에 있는 게 무엇인지를 찾아야 한다.
물론 그건 장점을 찾는 일처럼 시간과 사랑이 필요한 일이라서 어렵고 고되다. 그래서 더욱 그 소중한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맡기지 않고 부모가 직접 해야 한다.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는 귀한 일이라. 부모에게 주어진 일이기 때문이다. 너에게 들려주는 꿋꿋한 말, 김종원. 자녀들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매일 아침을여는1분의기적. 먼저 인사하고 배려하는 최소한의 인격을 갖춘 좋은 사람의 풍모를 보여왔다면 풀리지 않는 관계로 자신을 원망하거나.
괜한 슬픔에 빠질 필요가 없다. 스스로 자신에게 떳떳하다면 그걸로 이미 당신은 모든 것을 다한 것이다.